558번 주어진 부등식의 해가 존재하도록 하는 실수 k의 최소값을 구하라는 문제입니다. 자, 이 문제는 그래프로 해석하면 쉽거든요. 자, 왼쪽에 있는 요 그래프 y는 이 그래프, 그 다음에 우변에 있는 k죠. Y는 k라는 그래프. 얘는 직선이죠. 그러니까 직선이 이 왼쪽의 그래프보다 위쪽에 같거나 위쪽에 있도록 해가 존재하도록 하는 실수 k의 최소값 찾으면 됩니다. 그러면 일단 이 왼쪽에 있는 요 식의 그래프를 그리는 게 핵심이 될 텐데 절대값 x 더하기 1 더하기 절대값 x 마이너스 3이죠. 얘가 0 되는 값이 두 개니까 구간을 세 개로 나눠서 식을 다 적어서 생각을 해봐도 됩니다. 자, 근데 좀 그래프를 빨리 그리는 방법을 소개를 하면 지금 0 되는 값이 두 개잖아요. 그러니까 여기가 마이너스 1이고 여기가 3이죠. 그래프의 기울기만 생각해 볼 겁니다. 기울기. 마이너스 1보다 작으면 얘도 음수 얘도 음수니까 x의 계수가 마이너스 2잖아요. 그럼 기울기가 마이너스 2니까 이렇게 내려오고 있는 거예요. 자, 마이너스 1과 3 사이에요. 그러면 얘는 양수고 얘는 음수니까 x가 없어지게 되니까 기울기 0이에요. 직선이니까 쭉 기울기 0인 거 x축이랑 평행한 직선. 그 다음에 x가 3 이후로는 양수 양수니까 2x, 기울기가 2죠. 그래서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생겼어요. 자, 얘가 요 그래프예요. 자, 그러면 마이너스 1일 때 또는 3일 때 함수값이 지금 같은데 아무거나 넣어보세요. 뭐 3일 때 넣어볼까요? 그럼 여기 y값이 지금 4라는 것도 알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요 그래프보다 y는 k라는 직선이 더 위쪽에 있어야 되는 거죠. 자, 그러면 이제 직선을 생각해보는데 만약에 k값이 이렇게 4보다 작았어요. 그러면 아니죠. K가 더 크거나 같아야 돼요. 그러니까 k는 최소값이 4가 되겠죠. 요때부터 등호가 성립하죠. 그 다음에 이렇게 위에 가도 y는 k가 해가 존재하게 되죠. 자, 따라서 우리 가능한 k값 뭐 하나만 해보면 이런 식으로 되는 예시를 찾으라는 거죠. 즉 k가 4보다는 크거나 같아야 된다. 요것만 찾으면 끝이에요. 실수 k의 최소값은 4죠. 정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.